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전국민에게 1인당 32만원을 지급하며 저소득층에게는 57만 6천원을 지급합니다. 이 정보는 좋은 정보이므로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누구에게 어떻게 지급하는지, 지급 대상과 지급 금액, 신청기간과 신청 방법 등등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정부에서 발표한 K패스 제도입니다. K패스란 월 15회 이상 정기적으로 시내버스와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최대 60회까지 요금 일부를 다음 달에 환급해주는 교통카드 서비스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이용계층에 따라 일반은 20%, 청년층은 30%, 저소득층은 53%를 환급받게 되는데요. 1년 최대 1인당 32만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저소득층에게는 1인당 최대 57만 6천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기존 알뜰교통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이용자 같은 경우 K패스로의 회원 전환 절차를 거치면 별도의 카드 재발급 없이 기존에 발급받은 교통카드를 그대로 사용해 K패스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신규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K패스 공식 누리집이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또는 11개 카드사의 누리집을 통해 원하는 교통카드 상품을 골라 K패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11개 카드사는 신한, 하나, 우리, 현대, 삼성, BC, KB국민, NH농협, 티머니 등입니다. 오늘은 대중교통 환급금을 최대 53%까지 지급하는 정부의 K패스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인당 1년 최대 32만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저소득층에게는 1인당 최대 57만 6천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